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억 모은다고 인생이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1억을 모아서 흥청망청 쓴다면 잠깐 동안은 바뀐 것 같이 느낄 수도 있지만 그리 오래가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을 모으는 게 중요한 건 인생의 방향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2억, 4억, 8억, 16억으로 가는 방향 말이죠. 솔직히 2억, 4억 모은다고 해도 크게 달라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8억에서는 서서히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모아온 자본으로 내 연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이 되니까요. 그리고 16억에서는 저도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재밌는 건 1억에서 2억 만드는 거, 2억에서 4억 만드는 거, 그리고 8억에서 16억 만드는 과정의 난이도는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건 일단 제가 직접 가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1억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1억을 어떻게 모아야 할까요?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3년 안에 무일푼에서 1억을 모은다고 계획을 세워보죠. 1년 동안 투자할 수 있는 투자금이 있고 각각의 연평균 수익률이 이렇다고 했을 때 계산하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특히 직장 다니면서 주식 투자하는 걸로 연평균 30%의 수익률을 얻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몇 년을 지속해서 말이죠. 그리고 주식 투자하면서 시장 수익률보다 못한 10% 이하의 수익률을 기대하는 사람은 드물죠. 그래서 적당한 수익률의 구간은 10에서 15%로 잡는 게 현실적이고 희망회로를 좀 가동해서 10에서 20%까지가 적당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직장인, 특히 사회초년생의 연봉으로 매년 1억 가까이를 투자금으로 넣을 수 있는 경우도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안 보고 있을 거예요. 보고 있으면 시간 아까우니 날씨도 좋은데 나가서 노시기 바랍니다. 2020년 기업별 대졸 신입 평균 연봉을 보면 대기업이 4,100만원, 중소기업이 2,800만원, 공기업 공공기관이 3,600만원 정도입니다. 따라서 현실적인 투자 가능 구간은 1,000만원에서 3,000만원 사이가 되겠네요. 이제 답이 딱 나왔습니다. 1년에 3천만원씩 투자하면서 10에서 20%의 수익률을 기록하면 3년 안에 1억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말은 참 쉬운데 이제 여기저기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들이 마구 튀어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 1년에 3천만원 투자할 수 있는 직장을 구하는 게 쉽냐? 그렇다면 한 군데 직장에서만 돈을 벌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세요. 알바라도 해야죠. 이게 어렵다면 더 쉬운 방법은 1억을 모으는 목표를 4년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럼 2천만 원으로도 가능합니다. 6년 계획이면 1,000만 원으로도 가능하고요. 돈이 안 되면 시간이라도 내 편으로 만들어야죠. 또는 1년 수익률을 10% 이상으로 유지하는 게 쉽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매년 따박따박 10% 이상 수익률을 내는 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기간에 걸쳐서 10% 수익률은 노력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노력은 1년에 10% 이상씩 성장하는 기업을 찾는 것이고요. 이 세상에는 1년 10% 이상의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회사가 계속해서 있기 때문입니다. 정 못 찾겠으면 처음엔 남의 거 좀 보고 컨닝 좀 하면 되고요. 주식으로 제일 성공한 워런 버핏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다 볼 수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할 수 없는 이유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각자 다 사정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당신의 가난을 계속해서 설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한번 도전해보고 어려운 거, 잘 안되는 걸 물어보는 쪽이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재테크의 시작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3년 안에 1억을 모으겠다. 10년 안에 10억을 모으겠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내가 가진 능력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각자 가진 능력과 환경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이건 셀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방법을 구하다 보면 길이 보입니다. 한 번에는 아니지만요. 그러면서 소위 말하는 내공이 쌓이게 됩니다. 참고로 이 엑셀 계산 테이블에서 인플레이션과 연봉 상승에 따른 투자금 증가는 퉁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말에 투자금을 넣는다는 가정이고요. 직접 나의 원금과 목표 금액 그리고 연수를 입력하면서 내가 가려고 하는 곳이 어디인지 그리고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신기하게도 생각보다 더 일찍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이 엑셀은 이렇게 함수를 넣어서 만들면 되는데요. 별거 아니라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이것도 귀찮다 싶거나 이번 기회에 제이씨에게 커피나 한잔 사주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고 커뮤니티 탭에서 엑셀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영상에서 댓글 달아주신 내공을 쌓아가고 계신 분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달걀을 한 개 갖는 것보다 내일 암탉을 한 마리 갖는 편이 낫다. 토마스 풀러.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